Soon may the Wellerman come to bring us sugar and tea and rum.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오늘 연변팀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전부는 아니지만 중국팀과 한국팀이 경기하면 중국팀을 응원하는 일부 조선족들에 대한 이해가 달리 될 수 있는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전부는 아니고 그중 일부 말이죠. 바로 시작할게요. 연변팀 창단에 대해서 각각 다른 주장들 존재하지만 자료를 검색도 해보고 주변 분들의 의견을 감안하면 55년에 연변팀이 창립되었다는 주장이 가장 신빙성이 높습니다. 이 당시 연변팀이 방귀를 좀 꼈다는 평이 많습니다. 문화대혁명, 즉 문혁이 발발하기 이전까지 대부분 상위 랭크에 자리 잡았고 65년에 1위까지 달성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또 다른 반증으로 55년인가 그쯤에 중국 국가대표팀이 헝가리로 견습이라고 해야 하나 유학이라고 해야 하나, 암튼 해외 훈련 겸 한수 배우러 갔다가 돌아와서 러시아와 경기를 진행했는데 개발렸다고 많은 분들이 일치하게 증언하셨습니다. 사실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그 당시 연변팀이 실력도 괜찮고 멘탈도 최고라는 평이 자자하다 보니 연변팀과 붙었습니다. 한 나라의 대표팀이 말이죠. 그것도 유학까지 다녀온 대표팀이 총구석이라고 불리는 연변팀과 각오를 다지고 붙었는데 개발렸습니다. 즉 이러한 정황들을 보면 그 당시 문혁이 발발하기 이전까지 중국에서 방귀를 꼈다는 평가는 맞다고 봐도 무방하죠. 아무튼 화려한 역사는 일단 여기까지인 듯합니다. 여기저기 바르고 다니다가 문혁 때문에 온 나라가 난리 난 상황에 축구는 꿈도 못 꾸죠. 축구는 물론이고 모든 스포츠 업종이 올스탑 되어버리고 개혁개방이 선포되고 실시된 뒤에 80년 초반인가 중반쯤에 중국 축구가 다시 스멀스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이미 아작난 스포츠 분야가 워밍업 수준인지라 정식적인 리그 경기는 시작이 안 됐죠. 프로축구도 사실상 94년에 실시되었다고 봐야 하니까요. 93년까지 중국 운동회로 불렀다죠. 그 당시까지만 해도 후원 개념이 크게 필요치 않은 단순 운동회 같은 개념이다 보니 성적이 중상타치는 찍었습니다. 93년 당시 5위를 기록했으니까 괜찮은 편인 거죠. 하지만 94년부터 중국 리그가 결성되고 갑 A, 갑 B 그리고 1급으로 레벨도 세분화되고 조선족 언어로는 구락부, 한국에선 클럽이라고 부르죠. 전반적인 구성이 이루어지면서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지금에 비하면 화려하다고 하지만 왕년의 중국 국가대표팀까지 발라버리면서 위풍당당하게 큰소리 치던 조선족들의 프라이드에 성에 안 차는 성적이었죠. 왜냐하면 94년부터 96년까지 9위와 10위를 왔다리 갔다리 했으니까 말이죠. 돈이 무섭긴 하죠. 그죠? 뭐니 뭐니 해도 돈이 무섭긴 했지만 리그가 등장하고 등장하는 선수들의 덩치를 보면 피지컬 차이도 너무나 컸습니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고딩과 중딩들이 피지컬 정도로 비유할 수 있을 정도였죠. 그리고 대망의 97년이 다가오면서 얘기가 달라집니다. 30대 이상 조선족들한테 상당히 익숙한 분이 등장하죠. 가히 조선족 축구 팬들에게 영웅급이었죠. 그리고 축구에 관심 없는 분들 귀에도 상당한 익숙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최은택 감독님, 한양대 교수님이시기도 하죠. 아마 상당히 고생하셨을 겁니다. 첫 5경기를 내리 패배하다 보니 초반엔 일부 팬들 사이에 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불패 신화를 써내셨죠. 솔직히 대단하신 분이셨죠. 대단하지 않으셨다면 조선족들 사이에서 영웅급으로 각인되지 않았을 테니까요. 좀 더 일찍 모셨더라면 97년에 좀 더 좋은 성적을 이룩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5경기 졌음에도 불구하고 4위를 차지했으니까 말이죠. 그러자 팬들 사이에서 5경기가 진 이유가 새로운 전술과 기법을 체득하는 시간인데 이놈의 성격을 못 이겨서 욕했다는 둥, 미안해 죽겠다는 둥 등등 온갖 자책을 하거나 욕했던 친구를 혼내는 등등 재밌는 풍경도 존재했습니다. 그분이 오셔서 부족한 예산에 맞춰서 가성비가 최고에 맞는 아프리카 출신 용병들도 모셔왔죠. 당시 초딩과 급식들 사이에 롤모델로 삼을 정도로 훌륭한 활약을 하신 분들이시기도 합니다. 한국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할지 감이 안 잡히니까 중국 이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키퍼 플라지마와 현란한 발기술과 빠른 눈치로 소문난 윙어 졸라라고 불리는 분들이 오셨죠. 다른 한 분도 계셨지만 이 두 분이 활약이 너무 눈부셨던지라 다른 한 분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이분들 영입을 제외하고도 연변팀의 개혁을 이뤘다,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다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성과를 조선족들에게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로 인해 조선족들에게 최은택이란 이름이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최은택 감독님께서 부임하신 이후로 감독의 권한도 대폭 상향시켰습니다. 그 이전까지 감독의 권한은 그냥 선수들의 훈련을 관리할 뿐이었지만 최은택 감독님이 부임하신 이후로 선수들에 대한 인사권 비롯한 전반적인 권한이 비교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상향되었죠. 그리고 98년에 초반 성적이 다시 초라해지면서 최은택 감독님께서 책임지고 사직 선언을 하시고 떠난다는 얘기가 돌자 내부 충돌로 인해서 밀려난 거 아닌가라는 팬들이 원망이 클럽으로 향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자, 아무튼 최은택 감독님에 대한 거 여기까지 하고 후임으로 고훈 감독님이 부임하셨습니다. 조선족이시고요. 혹시 고훈이 수작 부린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이 발생하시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은 게 이미 후계자로도 소문이 났습니다. 뒤통수 날려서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미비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고훈 감독님이 부임하신 뒤 성적은 나쁘지 않았지만 저조했다고 표현할 수도 있죠. 그리고 상당히 억울한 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98년 중경팀과의 경기에서 연변팀이 영원한 캡틴이라고 불리는 고종훈 선수가 어마어마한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대륙에 얼마나 강한 충격을 줬냐면 수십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명언이죠. 중국 축구는 가망이 없다. 이 멘트를 중국 리그 열기가 가장 뜨거웠고 그 당시 강팀들에게 항상 긴장감을 불어넣어줘서 중국 리그에서 자이언트 킬러라고 불리며 매 경기마다 화제에 오르는 연변팀의 영원한 캡틴 고종훈 선수 입에서 나온 외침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카메라에다 대고 말이죠.
不后悔，这有什么不后悔？
저희 표현이 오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몇 년 전이었더라. 불과 몇 년 전일 겁니다. 고종훈 선수의 당시에 대한 해명 영상 아닌 해명 영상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불과 몇 년 전에 말이죠. 어떤 해명 영상이었냐면 그 당시 그런 얘기를 했지만 지금 보면 중국 축구가 가망이 있어 보인다 라고 말이죠. 참 냄새가 <laughs> 솔솔 풍기긴 하지만 수십 년 만에 해명 영상을 게시해야 할 만큼 충격적인 발언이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아무튼 어떤 썰이 있었냐면 중경팀과 경기를 치르는 와중에 편파 판정이 난무했습니다. 서로 용돈이 얼마나 오갔길래 이 정도일까 싶을 정도로 심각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98년이 연변팀한테 상당히 억울한 한 해라고 말씀드렸죠. 뭔 의미냐면 98년에 희한하게 거의 모든 경기에서 편파 판정이 심했습니다. 근데 그중에서 중경팀과의 경기에서 유독 심했고요. 아무튼 각설하고 편파 판정이 그렇게 난무했지만 경기 스코어가 1대1로 비기고 있는 중이었고 연변팀의 공세가 여전히 날카롭다 보니 그래도 이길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도 개빡치네. 아무튼 경기가 끝나길 무렵에 누가 봐도 코너킥인데 심판이 페널티킥으로 판정한 겁니다. 결론은 골을 먹었고 졌습니다.
그러자 캡틴 고종훈 선수가 빡칩니다. 아니, 연변팀 전체가 빡쳤죠. 아니, 팬들도 빡쳤죠. 먹고 살기 힘든 마당에도 불구하고 연변팀 팬들이 응원단을 구성하면서 사비를 털어서 대규모로 중경까지 응원하러 갔는데 생각해봐요. 얼마나 빡치겠습니까? 선수들이고 팬들이고 욕설이 엄청 오갔죠. 그리고 퇴장하면서 카메라에다 대고 중국 축구는 희망이 없다 라면서 일갈을 날립니다.
中国足球没戏了，中国足球没戏了，中国足球没戏了。
곁에 있던 조선족들이 조선족말로 쌍욕을 하는 것은 서비스로 동시에 방송에 송출되었죠. 그리고 그 해에 중하위로 랭크가 기록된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까지가 그나마 선전했던 기록들이고 그 이후로는 하락세를 향했다고 해도 무방하죠. 아, 한국 선수도 유입이 되었죠. 고훈 감독님이 부임하셨을 때 모셔온 분이신데 죄송하지만 성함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자이언트 킬러라는 호칭을 얻게 된 것 그분의 영향도 상당히 컸던 걸로 기억합니다. 특히 우승 후보 대련을 1대0으로 이겼을 때 그분이 골을 넣으신 장면이 멋있기로 유명했거든요. 그리고 2000년 초반에 중국 리그가 중국 슈퍼리그로 개명을 했고 연변팀은 갑B로 하락하고 박태하 감독님이 부임하시면서 다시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갑A로 상승했죠. 그러면서 실망했던 팬들이 다시 연변팀을 주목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상당히 훌륭하시죠. 당시 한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큰 비중을 차지한 걸로 기억합니다. 세 분 전부 다 한국 국대 출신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한 분은 기억이 안 나고 윤빛가람과 김승대 이 두 분의 활약이 최고였죠. 아무튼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다시피 한쪽에 계신 분들이 너무 빛나면 다른 쪽에 계신 분이 존재감에 항상 영향을 받는 법이죠. 아쉽지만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이쯤 마무리하고 이분 아시아를 넘어서서 서방에서도 유명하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황선홍 감독님, 우리 갓선홍 부임하셨는데 몇 개월 뒤에 보험업계는 스포츠 구단이 후원 못한다는 어이없는 제한 때문에 연변팀이 공중분해가 되어버렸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 연변팀의 후원 기업이 부덕이라는, 한국 발음으로 푸더라고 불러야죠. 푸더라는 보험회사였습니다. 아니면 우리 갓선홍 누님께서 이끄는 연변팀의 활약을 볼 수 있었는데 개아깝죠. 18년도에 황선홍 감독님이 부임하시고 사령탑을 잡을 뻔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참, 이 기회를 빌어서 후원업체들을 나열을 하자면 가장 오랫동안 가장 크게 후원했던 업체는 연변에 자리 잡은 오동이라는 제약회사였습니다. 상당히 큰 금액을 오랫동안 후원했고 아마 조선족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이름이죠. 그리고 93년부터 95년까지 삼성과 현대가 연변팀을 후원해줬고 여러 업체들이 간간히 소액을 후원하셨죠.
그리고 푸더가 4년 정도 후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능력이 되는 대로 대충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선족 축구 팬들 혹은 조선족들 중에 중국을 응원할 때 많이 섭섭하신 분들 계셨죠. 여기 함정이 있는 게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조선족들한테 축구와 백두산은 그만큼 정신적으로 심적으로든 강한 프라이드, 즉 자존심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애착이 강하죠. 그러다 보니 한국과 중국을 응원할 때 조선족들 중에 적지 않은 분들이 중국을 응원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숫자가 적지 않죠. 뭔 상관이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는 게 중국 국가대표팀에 합류하게 되는 조선족들 숫자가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전성기 시절에는 중국팀에 8명 가까이 되는 숫자의 조선족들이 자리 잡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6명, 7명이 주력으로 활약을 했고요. 하한가를 치는 시절에도 최소 5명, 6명이 중국 국가대표팀에 합류를 했었고요. 심지어 해체되기 직전까지 두세 명이 중국 국가대표팀에서 활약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후보 선수 포함 20명이 되는 선수단에 소수민족 입장에서 이 정도 저력을 보여주긴 쉽지 않죠. 그러다 보니 진심으로 중국몽에 빠져서 응원하는 조선족들도 존재하겠지만 최소 응원하는 당사자들 중 반 이상의 박수가 조선족 선수들한테 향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해체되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알기로 지충국, 김경도, 박성, 그리고 고종훈 선수의 아들 고준익도 중국 국가대표팀에 활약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연변 출신 아니지만 장춘인가 어딘가? 조선족 선수가 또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썩어도 준치라고 조선족들이 축구에 대해 프라이드가 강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ight and start a tiny riot. Stop being so goddamn quiet. Got a spark in your heart, so strike it.